뭐야? 아, 당근. 먹어도 돼. 음.
손에 붙은 게 엄청 싫어가지고.
그래.
응, 속도 더 눌러. 볶아.
맛있어, 요?
응.
음. 아까 엄마 양배추 김치 줬었던 거 그거야. 그거 맛있지?
응.
밥이 안 나오네.
응? 뭐가?
밥이 나와?
밥, 밥?
밥이 화면에 나와?
아, 어.
하나 먹어. 두 번만 삶았거든.
고기 먹어?
요거 바꿨어. 나 자신 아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.
저 하나 갖다 줄까?
응? 뭐 이렇게도 아낄 수 있어. 아끼는 게 별걸로? 먹어. 응. 오이를 먼저 다 먹었네.
응?
지금 싫은 게 약간 있어가지고.
뭐?
초록색인가 버섯인가.
음, 버섯이 싫어?
아니, 또 먹더라. 그렇지. 그렇게 먹어. 피할 수 없어. 즐겨.
양파는 좋아?
음.
음.
응?
아,
치킨 달래.
응?
밥 먹고 만져봐. 응. 이거? 밥 먹고 줄게.
응.
응. 다 먹고.
아, 이거?
응.
오이를 가장 먼저 먹다니. 한 숟가락에서 먹었나 봐. 그만해.
응?
뮤직뱅크인 줄.
벽돌에 뜯는 거야, 세상에. 좋네, 이거. 케이스 버리지 말아야겠다.
안 뜯어도 힘이 있으려나?
있을 것 같은데.
아까 엄마가 이거 준 거야, 리오야. 엄마, 리오가 음 맛있다 했잖아.
응.
청소기 껐더니 세탁기가. 음, 다 먹고 만지게 해줄게. 그리고 샘스가 더 작아서 이제 커진 것 같은 느낌인가 봐.
뭐가?
코스트코에서 핫도그를 안 먹었거든. 샘스에서 먹었어.
내가 경쟁하기 위해서?
더 비싸잖아.
가격은 비슷.
백 원 더 비싸.
그 정도야?
일 점 삼구야. 삼오인가? 샘스는. 여기 일 점 오구.
탄산이 다 똑같네.
음. 독도는 누구 땅이야, 리오야? 이렇게 하면 정치색을 드러낼 수 있는데. 정치색이랑 상관없지만.
국적을 드러내면 안 돼. 본래 국적을 드러내면 안 돼.
얼굴에서 너무 드러나, 입맛이랑. 응. 뜯고 싶어? 응, 밥 다 먹고 뜯자. 이거는 음식이 아니야, 리오야. 얼굴에 바르는 거야, 아빠가.
먹는 게 아니야.
예쁘다 할 때 바르는 거야. 따로. 응.